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11월 마지막 날이네요. 벌써 12월. 그 다음에 이제 내년 되면 2026년 월드컵 기간. 나이는 계속 한 살 한 살 처먹처먹하고 뭐 이런 건 없노. <laughs> 아무튼 11월에 이제 마지막 주말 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, 그리고 어제 경기 잠깐 복귀하면은 어제 이제 종승부 때렸는데, 우리 수비들이 발광을 하는 바람에 제대로 의사소통도 안되고 걷어내지도 못하고 골 처먹히고, 그바르디올은 PK 갑자기 져버리고 2대0으로 푸근하게 가는 그 경기가 마인을 못 해버리네요. 그게 좀 아쉽긴 한데, 그래 나머지는 다 들어왔죠. 뭐 바셀, 마엔, 뭐 유벤, 꼬마, 뭐 마엔, 그 다음에 뭐 있노, 인터마이애미 어제는 가야 된다 했죠. 인터마이애미, 그 다음에 브랜트퍼드 들어왔고, 뭐 있노, 코번 들어왔고, 죽어도 썬더랜드 들어왔고, 아무튼 나머지들이 다 들어와서 괜찮았습니다. 뭐 조금 이제 살짝 뭐 이득을 본 정도. 그래서 이 마인 하나가 좀 아쉽긴 한데 나머지 가져갔던 건 다 들어와서 괜찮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오후 경기 이제 K리그 마지막이기도 했고, 뭐 J리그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데, 오늘 뭐 가장 좋아 보였던 거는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뭐 지금 봤을 때 1위 경쟁을 하고 있는 두 팀을 안 갈 수는 없죠. 가시아는 뭐 무난했고, 가시마가 좀 힘들긴 했죠. 근데 그래도 뭐 결국에는 한 골차 승리해줬고, 그리고 오늘 정말 아쉬운 건 이거예요. 전북 경기. 제가 이거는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제가 한 3주 전이었나? 3주 전부터 이거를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. 전북 마지막에 이제 원클럽맨 최철수님의 이제 은퇴식이 잡혀있는 경기. 근데 이제 상대가 동기부여가 없으면은 이거 금액을 올려가서 때려갈 만하다 했는데, 하필 이제 그 지난 라운드에 서울이 똥 싸는 바람에 김천한테 졌죠. 그래갖고 조금 애매해졌는데, 그래도 근데 웬만하면은 진짜 팀의 슈퍼 레전드 뭐 이제 은퇴할 때 보통 이기고 가긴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오늘 오후에도 말했지만은 우리 동국이 형 은퇴 때도 그렇고, 결국에는 막판에 PK로 또 이겨주면서 됐고, 대구가 아쉽게 떨어졌네요. 마지막 추가 시간이 10분이었는데 한 15분 준 것 같은데, 결국에 막판에 꼴찌도 있고 해갖고 뭐 근데 골 넣었어도 안 됐죠. 제주가 울산을 잡은 바람에. 근데 울산 뒤지게 못하는데 그걸로 또 <laughs> 지고도 다이렉트 강등을 면하는 게 참 역겹긴 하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농구 배구는 꼴랑 3경기인데 그래도 가장 좋아 보였던 옥금승 됐고, 그 다음에 페퍼 경기는 그래도 오버가 좀 더 낫지 않나. 이제 페퍼는 DTD 시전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은행도 결국에는 지수가 안 나왔지만 풀은 해주네요. 근데 예, 우리 진짜 끔찍하긴 하다. 이제는 옛날에 위대인 이끈 슈퍼 우리은행은 이제 이번 시즌 잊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? 그래서 메인들은 뭐 잘 들어왔고, 그래서 요런 이제 별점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제일 높은 등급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표에 제가 똑같은 팀을 두 개 적었잖아요. 그냥 <laughs> 예측에 적힌 걸로 가세요. 예측에 적힌 거. 그냥 그거 보면 딱 알아야죠 뭐. 센스 있게 그거 보고 가면 되죠. 제가 그거는 이제 수정한다고 그걸 수정을 못하고 그 예측팀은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. 그거 보면 될 듯. 박사랑이요. 오늘 그 페퍼 경기도 박사랑 대신에 걔 누구 다른 세터가 먼저 나와서 했는데 뭐 이해는 해요. 왜냐면은 지난 경기에 박사랑이 존나 흔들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내가 봤을 때 페퍼는 세터가 문제야. 세터가 문제다. 그래서 뭐 오늘은 선발로 이제 뭐 야심차게 준비해 왔겠죠. 근데 뭐 성과가 없는데 어쩌노. 아무튼 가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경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<clears throat> 빌라 대 울버. 일단은 뭐 빌라 밍스 정도 결장하고, 일단 울버가 뭐 인간이 아닙니다. 냉정하게 뭐 감독이 지금 바뀌었잖아요. 감독 바뀐 버프도 받아야 되는데 바뀌고도 뭐 없어요. 심지어 지난 경기 홈에서 바뀌고 나서 첫 경기였는데 졌죠. 그러면서 현재 뭐 5연패 타고 무승이 있고, 그리고 원정에서도 이미 뭐 5연패, 그 어렵다는 5연패도 달성했고, 뭐 빌라 같은 경우에는 뭐 홈 강자죠. 홈 강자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울버 감독이 누가 왔냐면은 예전에 이제 1부에 올라왔었잖아요. 루턴타운. 지금 어디가 있노? 루턴타운 감독을 이끌었던 인간이거든요. 근데 1부에 왔을 때 이 애스턴 빌라 에메리 감독이랑 맞대결을 한 적 있죠. 그때 맞대결 했을 때도 두 번 다 에메리가 잡아줬거든요. 그래서 뭐 큰 뭐 감독 간의 상성이 또 좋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. 근데 그건 있죠. 결국에 걸리적거리는 거는 빌라가 이제 유로파를 뛰고 왔잖아요. 근데 그래도 홈 연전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매번 말하지만 유로파, 유컨 이런 거 이제 뭐 라리가 팀이라든지 EPL 팀이라든지 이런 팀들은 유독 그래서 체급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로테 많이 돌립니다. 더블 스쿼드가 나오기 때문에 돌려주거든요. 그래서 뭐 비교를 해보자면은 왼쪽이 이제 지난 리그 리즈와의 경기 때, 그 다음에 이 가장 최근에 영보이스랑 홈에서 경기했잖아요. 보시다시피 제가 친절하게 동그라미 쳐놨죠. 그래서 4명 정도는 이제 나왔죠. 로저스라든지 뭐 마르티네스, 텔레망스, 수비 쪽에 토레스, 얘네 제외하고는 나머지 7명은 다 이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체력적으로 엄청 후달리는 것도 아니고 홈 연전이기도 하고, 그리고 유로파 때 나온 애들이 대부분 벤치 애들이죠. 원래라면 로저스, 와킨스, 부엔디아, 그다음에 뭐 미드도 맥긴 뭐 이런 애들이 주전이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요 경기는 뭐 지금 사람 아닌 울버, 그 다음에 뭐 감독 지금 버프도 냉정이 없는 것 같고, 뭐 예전에 루턴타운 이끌었을 때도 이겼고, 울버 쪽, 아 울버란다. <laughs> 빌라 쪽으로 봅시다. 빌라 쪽. 그 다음에 이제 뭐야, 두 번째 경기 할게요. 돈가방님 안녕하시고. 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이제 프라이부르크 대 마인츠. 아닌데? 요거부터 할게요 그냥. 일단은 프라이 쪽에 수비 뭐 마켄거 정도 미정이고, 그 다음에 마인츠는 오늘 좀 많이 결장하죠. 미드의 주전 이제 아미리도 빠지고, 그 다음에 주전 수비수 코어도 퇴장으로 빠지고, 그 다음에 뭐 주전 수비수 메네도 뭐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 모르는 상황이다. 그 다음에 주전 키퍼 젠트너도 빠져있고, 뭐 그래도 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 3명 추가적으로 메네도 빠질 수 있고 마이너스죠. 그리고 프라이도 뭐 직전에 유로파, 뭐 유로파인가 유컨인가 아무튼 그 경기 내에서 많이 이제 부분적인 로테 돌렸습니다. 뭐 굳이 설명하자면 뭐 주전 키퍼 긴터, 뭐 에게슈타인 요 정도 제외하고는 거의 다 바꿨어요. 물론 마인츠도 이 유로파 컨퍼런스 맞나? 유로파가 아무튼 클럽 대항전에서 뭐 돌리긴 했습니다. 근데 냉정하게 지금 뭐 경기적인 내용에서도 그래도 프라이가 좀 더 손이 가기도 하고 또 홈에서의 경기이기도 하고 뭐 지금 추세를 따라야죠. 마인츠 같은 경우에는 꼴찌 아닙니까? 꼴찌. 예, 분데스의 꼴찌이기도 하고 거기다 뭐 전력적인 손실도 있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뭐 프라이 쪽으로 그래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 함부르크 대 슈투트.
이 경기는 일단 한부 주전 수비수 뭐 한 명 빠지고, 그 다음에 슈투트 서브 공격수 토마스 정도 빠지고, 이 경기 봤을 때 <clears throat> 냉정하게 뭐 슈투트가 뭐 한부한테 전혀 꿀릴 부분은 없습니다. 근데 그래도 뭐 슈투트 같은 경우에는 유로파 뭐 다녀왔다는 거. 근데 이제 생각보다 슈투트는 유로파 경기 내에서 어느 정도 뭐 선수를 좀 쓰긴 했죠. 그래도 뭐 완전 다 생으로 돌리진 않았고 부분적으로 조금 뭐 주전들 좀 많이 썼다는 거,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체급차에서도 그렇고 경기력에서도 득점이 이제 뭐 분포도 자체에서도 확실히 슈투트가 낫고, 근데 이제 거슬리는 건 그거죠. 그래도 함부르크가 뭐 홈에서 엄청난 실점을 대량으로 하는 팀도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 홈에서 이제 딱 1패뿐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슈투트가 생각보다 배당이 좀 높아요. 그래도 순위적으로 6위 대 14위 싸움인데 거의 2배 가까이. 근데 요 경기가 약간 오늘 오후에 그 경기 느낌이에요. 그 뭐야, 교토 상가가 제가 말하면서 배당이 왜 이렇게 좋지? 근데 결국 이긴 했어요. 오늘 라인업상에서도 말했지만은 하라타이치에다가 하파엘도 선발로 다 기어 나오고 하는데, 뭐 봤을 때 약간 교토 같은 느낌, 결국 이겨주기도 했고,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원정에서 슈투트가 최근에 뭐 두 경기 동안 5승이기도 하고, 뭐 유로파도 다녔고, 함부르크가 또 굳이 뭐 따지자면 홈에서 1패밖에 없죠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슈투트 쪽으로 그래도 볼만하지 않을까요? 슈투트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그래도 쫄린다면은 기준점이 3.5거든요. 경기 언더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냉정하게 슈투트가 직전 뭐 경기들처럼 뭐 3-4골 박을 것 같진 않습니다. 체력도 좀 후달릴 거고, 그렇다고 함부르크가 뭐 개두드러 팰 것 같진 않고. 그 다음에 이제 피사 대 인테르. 피사는 뭐 주전 미드 하나 빠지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뭐 부상자가 많긴 해요. 근데 다 잔잔바리 부상에다가 필요 없는 인간들. 그 다음에 인테르는 여전히 둠프리스, 뭐 딤프리스, 뭐 덤프리스 영어 발음. 그 다음에 젤린스키 정도 미정에다가 보니가 오늘 빠지고 있습니다. 보니가 물론 요새 그 티랑이 없을 때 뭐 좀 나와가지고 골도 박아주긴 했으나 이제는 티랑이 돌아오기도 했고, 뭐 라우타로랑 합작으로 같이 나오면 되죠. 그 지난 이제 챔스 때도 뭐 티랑이 교체로 나왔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고. 근데 이제 그건 있죠. 인테르가 챔스를 다녀왔다는 거, 심지어 원정의 원정 경기. 그리고 피사는 현재 뭐 비기기 황제 아닙니까? 거의 무승부에 뭐 환장한 인간들처럼 <laughs> 무승부의 빈도율이 또 상당히 높은, 뭐 지금 세리에 내에서 아탈란타, 그 다음에 이제 피사, 이 둘이가 공동 1위죠. 무승부 제일 많이 키는 인간 중에 하나.
근데 그래도 인테르가 일정적인 부분이 좀 안 좋긴 하고 체력적으로 좀 깎이긴 하나, 근데 밀란 더비도 처지고 꼬마 경기도 이제 극적으로 이제 극장골 쳐맞고 뒤지고, 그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. 물론 다음 경기는 홈에서 그 하부리그 구 베네치아, 옛날에 1부 있었죠. 그 인간들이랑 홈에서 경기가 있어요. 그 경기는 뭐 반드시 잡을 거라 생각하는데, 그래도 리그 잡고 분위기도 반전하는 게 더 좋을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, 그 다음 경기가 코모랑 경기예요. 물론 홈에서의 경기긴 한데 코모 요새 보면은 매섭습니다. 물론 원정이랑 홈이랑 좀 차이가 나는 인간들이긴 한데, 그래도 잡는다면 이 경기에서 잡고 딱 분위기를 전환하는 타이밍이 맞지 않을까요? 인테르 승 보고, 근데 그게 좀 그렇다. 역시나 뭐 피사 비기 황제에다가 인테르 뭐 여파도 있다 생각하시면은 배당도 좋고 역배 언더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경기 <clears throat> 아탈 대 피오. 그 표에 일찍 빠지신 분은 제가 모르고 인테르 경기를 두 개 넣어놨거든요. 근데 이제 예측에는 아탈이라 적어놨고, 그래서 요 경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지금 <clears throat> 딱히, 잠깐만, 이거 결장자를 안 봤네 내가. 결장자 크게 없었던 거, 없죠? 없으니까 그렇지. 굳이 따지자면 피오의 뭐 고센스랑 뭐 아탈의 스칼비니는 뭐 빠진 지 오래됐으니까 필요 없고, 뭐 피오 쪽에 좀 마이너스, 굳이 따지면은. 네, 뭐 일단은 아탈이 이제 새 감독 체제잖아요. 새 감독 체제에서 좀 두 경기를 소화했죠. 나폴리전과 그 다음에 챔스. 근데 나폴리전은 이제 졌죠. 근데 원래 이제 콘테한테 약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감독 간의 상성에서 제가 그 경기도 그때 살짝 언급을 하긴 했어요. 그리고 챔스 경기는 뭐 생각보다 프랑크 홈이 좀 강력하기도 하고, 거기다가 클럽 대항전의 원정 경기인데 뭐 경기력도 좋았고 3대 0으로 잘 잡아줬습니다. 그러면서 분위기는 업했고 세력적으로 좀 깎이긴 했죠. 그래도 챔스에서는 주전들을 거의 많이 투입하기 때문에. 반대로 이제 피오 같은 경우에는 뭐 여전히 빵승 팀에다가 엘라스랑 더불어서 아직까지 1승이었고, 뭐 엘라스는 뭐 빵승할 수 있는 팀이라고 하지만은 피오는 <laughs> 그래도 지금 12경기째인데 1승은 와, 이렇게 어떻게 명문 구단이 이렇게 한순간에 몰락할 수가 있냐. 아무튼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다. 그리고 얘네는 이제 클럽 대항전 하잖아요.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. 근데 피오는 대신에 그건 있죠. 굳이 이제 비교하자면은 둘 다 클럽 대항전 뗐는데 아탈은 좀 더 쉬긴 했으나 주전들을 더 많이 썼고, 피오는 이제 좀 덜 쉬긴 했으나 선수를 뭐 사실상 더블 스쿼드 나오는 만큼 나오기 때문에 대거 선수 변화폭을 해가지고 크게 뭐 주전들에 대한 이제 체력이 엄청 빠져있는 상태는 아니다. 좀 애매하죠. 아탈은 더 쉬긴 했으나 주전들을 많이 썼다. 피오는 거의 안 썼는데 뭐 별로 많이 못 쉬었다. 그냥 뭐 쌤쌤이라 칩시다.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. 그리고 이제 아탈이 뭐 최근에 봤을 때도 경기력이 좀 좋지 않았죠. 심지어 뭐 지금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뭐 홈에서, 그래도 홈인데 홈에서 4경기째 무승이기도 하고, 피오야 뭐 더 말할 거 없이 그냥 또 오답 그 자체이기도 하고. 근데 이제 요 경기는 이 새 감독, 이 감독이 팔란티노죠. 요 인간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아탈이 이제 새로 들어온 감독 요 인간, 팔란티노 감독이 결국에는 전 피오 감독이었거든요. 피오 감독. 작년 피오 감독이었죠. 그럼 뭐예요? 제가 저번에 이제 라이프치히 때도 말했지만은 그래도 물론 이제 길게 몸을 담그진 않았지만은 또 선수에 대한 부분 엄청 올 시즌 피오가 물론 나간 선수들은 좀 많긴 한데 그래서 피오가 좀 떨어진 감도 있긴 해요. 선수 폭이 좀 많이 좀 바뀌어가지고. 근데 그래도 기존에 남아있던 친구들 다 자기가 이 손에서 컨트롤했던 인간들인데 장단점을 뚜렷이 잘 알고 있겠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탈이 이반 개반 유리치 있을 때 승리를 못했던 홈에서의 이 무승, 오늘 끌어낼 찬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경기는 뭐 감독도 바뀌었고 그래도 나름 챔스 때 분위기도 올렸고, 그리고 전 피오 감독이기 때문에 또 선수들도 잘 알 거고 뭐 드디어 홈에서 첫 승을 할 때가 좀 되지 않았을까 라는 느낌으로 아탈승 봅시다. 아탈승. 그 다음에 여섯 번째, 물 좀 마실게, 물 좀. 자, 그 다음에 여섯 번째. <clears throat> 여섯 번째는 지로나 대 레알. 뭐 디나이선, 카르발, 알라바 뭐 결장에다가 아센시오 미정. 이제 그분이 돌아오셨네요. 리디거. 어제 제가 퀴즈로 내줬죠. 리디거가 복귀했다. 근데 뭐 바로 기어 나오진 않겠죠. 일단은 레알이 뭐 지로나 상대로 맞대결 4연승 중이다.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그래도 맞대결 5연승은 좀 힘들 수 있다. 근데 보통 뭐 레알이나 뭐 바셀이나 뭐 꼬마나 이런 애들 5연승 가뿐히 하잖아요. 그래서 뭐 필요 없고, 레알이 이제 챔스 때 그때 말했죠. 제가 이 챔스마저도 못 이긴다면은 이거 완전히 개태업에다가 나락이다. 이제 갈 일이 별로 없을 것 같다. 그거라도 이기면은 좀 생각을 해보겠다. 근데 음바페가 그때 이제 포트트릭 갈기면서 승리를 거둬갔거든요. 분위기도 그래도 돌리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많았죠. 제가 챔스 때도 말해줬지만은 친 알론소파, <laughs> 뭐 반대 이제 뭐 알론소파가 있었긴 한데, 또 근데 제가 훈련 이제 영상을 캡처해갖고 또 보여줬잖아요. 그때 봤을 때 훈련은 또 좋아. 사비 알론소랑 이제 비니시우스가 결국에는 원인 제공자 아닙니까? 근데 또 좋았죠. 근데 그 뒤에 이제 챔스 이기고, 그 다음에 이제 경기 끝나고 이제 또 이제 그런 이제 그림들을 포착한 거를 딱 봤을 때, 다시 또 이제 뭐 포옹하고 하는 거 보면은 이제 또 좋아진 것 같아요, 사이가. 이 변태 같은 인간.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, 감정 기복이. 근데 이제 아직까지 뭐 비니시우스가 <clears throat> 레알에 이제 재계약을 하냐 아냐냐 <clears throat> 그건 아직 완벽하게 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감독과 나름 포옹할 정도면은 이제는 조금 관계가 좀 완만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들고, 핀토 상한 건 결국에 그거죠. 핀토 상한 거는 뭐 저번에 이제 엘클라시코 때 빨리 교체한 거랑 그 다음에 엘체전에서 그 발베르데랑 뭐 카마빙가랑 이제 뭐 비니시우스 벤치로 시작한 거, 그게 빡쳐서 그렇지, 이제 뭐 앞으로 이제 선발 계속 보장해줄게 이러면은 뭐 네가 이제 쉴 때만 빼줄게 하면은 뭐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뭐 이제 뭐 분위기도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레알이 좀 생각을 해야죠. 어제도 바셀이 이겼기 때문에 승점을 이제 점점점 멀어지면은 안 좋죠. 계속적인 뭐 빡빡한 일정 속이기도 하고, 그리고 그 주중에 어제 말했죠. 바셀은 꼬마랑 경기가 있고 레알은 빌바오와 경기. 빌바오도 어제 원정에서 이기더라고. 어제 대부분 원정에서 뭐 승리를 못 챙겨갔던 빵승 호구 같은 인간들이 승리를 좀 많이 챙기더라고. 이 경기는 뭐 지로나도 물론 최근에 이제 경기력 좀 올라오고 뭐 항상 말했던 공격적인 축구가 좀 구사가 되면서 골을 이제 꼬박꼬박 받고 있긴 하나, 그래도 레알이 계속적으로 경기 추세를 또 다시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레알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, 스트라스 대 브레스트인데, 일단은 스트라스 쪽에 뭐 주전 공격수 오타라, 그다음 미드에 바르코 결장이 좀 아쉽긴 하고, 브레스트도 뭐 수비수 하나, 키퍼 하나, 미드 하나 뭐 나가리 된 거 둘 다 뭐 타격은 좀 있다고 생각해요. 일단 스트라스가 물론 그건 있죠. 유로파 컨퍼런스를 뛰고 왔다. 체력적인 이슈가 좀 있다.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한데, 그래도 브레스트가 지금 마탱이가 많이 갔어요. 작년 뭐 재작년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오기도 하고, 그래도 뭐 스트라스가 홈에서의 뭐 성적도 뚜렷하게 잘 나오고 있기도 하고, 물론 이제 굳이 뭐 따지자면은 올 시즌에 홈에서 이 리그앙 기준으로 봤을 때 홈에서 무승부가 없는 팀이 세 팀이 있죠. 랑스랑 스트라스랑 리옹, 딱 요 세 팀이 무승부가 없어요. 그런 부분도 또 생각해가지고 체력적인 일정이 좀 변수긴 한데 마탱이 간 브레스트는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스트라스 승 볼게요. 아니면 오버 찍듯인데, 예, 오버. 그 다음에 리옹 대 낭트. 뭐 리옹 여전히 뭐 포파나 주포 빠져있고, 그 다음에 수비에 마타 결장, 뭐 낭트도 뭐 주포 루루 뭐 하나 빠져있는 부분, 둘 다 뭐 주포 하나씩은 누수다.
작년에도 1승 1무 뭐 나쁘지 않았고, 뭐 리옹도 이제 유로파를 뛰고 왔죠. 근데 이제 리옹도 유로파 때 부분적인 로테를 돌렸죠. 한 4명 정도 썼기 때문에 체력이 완전히 뭐 갈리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. 그리고 경기 자체도 원정이긴 했으나 뭐 6대0 대승하면서 분위기도 올렸죠. 최근에 리옹이 유로파까지 포함해가지고 5경기째 승리가 없었는데 그래도 이기면서 분위기 반전했고, 이제는 홈 경기이기도 하고. 근데 그건 있죠. 낭트가 최근에 이제 뭐 원정에서의 경기가 지금 4경기째 무패예요. 무패긴 한데 냉정하게 영양가가 있는 팀은 없어요. 없기도 하고. 그리고 리옹은 또 반대로 생각하면 그런 느낌이에요. 아까 위에서 잠깐 언급했던 뭐 아탈처럼 지금 리그 성적이 좀 별로 좋지 않죠. 4경기째 무승이기도 하고. 체급적으로 봤을 때 리옹이, 이 폰세카 감독이 이끄는 리옹이 낭트 상대로 딱 잡으면서 분위기를 좀 바꿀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, 리그 자체도. 그리고 아까 위에서도 잠깐 언급했죠. 올 시즌 홈에서 무승부가 없는 유일한 세 팀, 아까 스트라스, 리옹, 그다음 랑스. 승패로 좀 갈린다 생각하고 리옹 승. 되죠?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트벤테 대 알크. 이 경기는 최근에 이제 트벤테가 뭐 0대0, 1대1, 1대0 뭐 이런 경기, 예, 오버의 경기들이 좀 안 나오고 있는 감이 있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알크가 물론 이 유로파 컨퍼런스 갔다 오고, 그리고 그걸 알아야 돼요. 네덜란드 리그 애들은 유로파 컨퍼런스, 유로파 이런 거에 진심이기 때문에 주전들을 다 갈았습니다. 더블 스쿼드는 나올 수 있긴 하지만은 못 믿죠. 아까 말했던 체급이 좋은 EPL, 라리가, 그 다음에 뭐 분데스, 뭐 세리에 이런 애들이나 좀 쓰지. 그래서 뭐 조금 체력적으로 갈리긴 했어요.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. 그리고 트웬테가 뭐 알크마르 상대로 그런 이제 조건적인 부분에서도 골은 박지 않을까. 그리고 올 시즌 뭐 홈에서 연속 무득점이 뭐 없기도 하고, 반대로 알크마르는 올 시즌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원정에서 무득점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래서 둘 다 골 박는다 생각하고 뭐 1대1 뜨면 뭐 재수 없는데, 오버 볼게요. 이 경기는 오버가 가장 좋지 않을까요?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딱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그리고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팁이 될지 모르겠는데, 예. 오늘 이제 빅매치 있잖아요. 첼시 대 아스날. 저번에 말해줬잖아요. 오늘 주심 앤서니 테일러다. 답 나왔다 얘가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